여러분, 요즘 출근길에 지하철에서 휴대폰만 열어도 주식, 부동산, 코인 얘기가 끊이질 않죠. 누군가는 이제 바닥 찍었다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끝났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정작 내 통장 속 숫자는 늘 똑같고 하루하루 가격만 흔들리니 마음만 더 불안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차분히 들여다봐야 할 게 있습니다. 겉으로는 별 움직임 없어 보여도 물 밑에서는 제도와 기관 자금, 새로운 기술이 맞물리면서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은 그 겉과 속 차이를 짚어보면서 지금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논란 중 하나는 바로 XRP 가격 억제 의혹입니다. 짐 윌리라는 금융 분석가가 충격적인 발언을 내놨죠. 그는 지금의 XRP 횡보장이 단순한 시장 상황이 아니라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러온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목표는 뭘까요? 바로 낮은 가격대에서 충분히 매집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는 심지어 블랙록 같은 자산운용사까지 직접 언급하면서 은행이 아니라 부패한 사모펀드 같은 세력이 개입했다 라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또 이 기관들이 리플 본사에도 압력을 넣어 XRP 가격을 3달러 이하로 묶어두려 했다는 주장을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공정가치는 이미 7에서 8달러 수준인데 지금처럼 인위적으로 눌러둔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시장 반응은 극과 극입니다. 한쪽에서는 그럴만하다고 받아들이죠. XRP가 국제 결제망의 코인으로 자리 잡을 걸 뻔히 아는 기관들이라면 당연히 저가 매집을 노리지 않겠냐는 겁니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이건 그냥 음모론에 불과하다. 가격 변동은 원래 시장의 속성이다 라며 고개를 젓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주장이 나온다는 사실 자체가 XRP가 그냥 알트코인이 아니라 전략적 자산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에요. 여기서 흥미로운 건 같은 시점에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크게 흔드는 전망도 나왔다는 겁니다. 바로 비트코인이 최대 200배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죠. 여러분, 200배면 말 그대로 현 시세 기준으로 수백만 달러까지 치솟는다는 계산인데요. 물론 단순히 장밋빛 환상은 아닙니다. 금리 인하 기대, 글로벌 기관 자금의 유입, 그리고 ETF 승인이 연쇄적으로 맞물리면서 나온 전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비트코인의 상승 전망이 단순히 비트코인 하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이 커지면 결국 옆에 붙어있는 코인들, 특히 제도권 진입에 가장 앞서 있는 리플 역시 같은 파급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즉 비트코인이 10배, 100배 간다는 얘기는 XRP도 새로운 가격 구간으로 도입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리플이 단순히 코인 가격만으로 주목받은 게 아니라는 사실 아시죠? 최근 서울에서 열린 XRP 서울 2025 행사에서는 굉장히 인상 깊은 발언이 나왔습니다. 바로 금과 XRPL을 연결하겠다는 얘기였는데요. 유승현 크레더 이사는 금을 그냥 보관하는 자산으로 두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 생태계에 얹어서 이자, 스왑, 대출 같은 금융 서비스로 확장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감이 오시나요? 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안전자산입니다. 그런데 그 금이 블록체인 위에서 디파이처럼 굴러가고 이자를 창출하거나 담보로 쓰일 수 있다면 차세대 금융자산으로 재탄생하는 겁니다. 이때 선택된 인프라가 바로 XRPL이에요. 왜냐면 지난 10년 동안 수많은 mainnet에 등장했다가 사라졌지만 안정성만큼은 XRPL이 압도적으로 입증해왔거든요. 특히 금 같은 보수적인 자산은 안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속도나 수수료도 필요하지만 결국 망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신뢰가 핵심이죠. XRPL은 그 점에서 완벽히 부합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으로 앞으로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 혹시 매달 들어오는 월급만 바라보다가 인생이 그냥 흘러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저도 똑같았습니다. 월급날 통장에 찍히는 숫자를 보면서 잠시 기뻤다가 이틀도 안 돼 빠져나가는 카드값, 대출 이자, 생활비를 보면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게 과연 언제 끝날까? 나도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XRP는 시가총액 3위라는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몸집이 워낙 커져 있기 때문에 물론 앞으로 오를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10배, 100배 급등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답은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XRP 같은 묵직한 코인을 중심으로 두고 안정성을 가져가시면서 동시에 리플과 직접 연결된 숨은 작은 종목들, 즉 시가총액이 아직 낮고 성장 잠재력이 폭발적인 코인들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생 역전을 꿈꾸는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이에요. 왜냐하면 XRP가 2배, 3배 움직일 때 그와 연결된 히든 종목들은 10배, 100배까지도 뛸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바쁜 하루를 마치고 겨우 남는 시간에 시장을 들여다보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 차트 분석, 온갖 기사와 리서치 자료를 하나하나 뒤져가면서 이런 종목을 찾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2020년 초에 처음 XRP 투자를 시작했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갔습니다. 그때 가격이 단돈 300원이었어요. 정말 소액으로 시작했는데 뜻밖의 수익이 나면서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 덕에 다른 코인들에도 도전해 볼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운 좋게 여러 번 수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게 코인 투자라는 거구나 하는 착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사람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 더 오를 거라는 기대에 수익을 챙기지 않고 계속 끌고 가다가 다음 하락장이 오자 그동안 힘들게 쌓아왔던 수익을 순식간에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때는 정말 허무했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경험이 다 밑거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무작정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 차트만 보는 게 답이 아니라는 거, 주변에서는 왜 그런 코인 하냐, 다 망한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죠. 하지만 저는 끝까지 공부하면서 버텼고 결국 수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감으로는 절대 안 되고 차트 하나, 뉴스 하나라도 꼼꼼히 보고 직접 분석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몇 년 동안 정말 많은 자료들을 모으고 공부하면서 정리해온 것들을 하나하나 쌓아뒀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코인 시장을 보는 눈이 훨씬 넓어졌고 앞으로 어디에 기회가 숨어 있는지 빠르게 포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 자료들을 저 혼자만 갖고 있는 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코인 관련 PDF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리서치, 그리고 각종 프로젝트 분석, 차트 보는 방법까지 다 담아뒀습니다. 저와 같이 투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시나요? 이게 무슨 인터넷 장난감이냐, 사기도 많다라면서 다들 무시했었죠. 그런데 몇 년 뒤 1코인이 수천만 원을 찍으면서 세상을 바꿔버렸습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다들 그냥 장난코인이라며 웃어 넘겼지만 그 안에 준비된 사람들은 단돈 몇만 원으로 억대 자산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뒤늦게 차트를 켜놓고 후회했죠. 여러분들 솔직히 가슴 한켠에 아직도 남아있지 않나요? 중요한 건 기회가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바뀌고 있어요. 암호화폐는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이제는 제도권 금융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억만장자가 돼서 호화 요트를 끌고 다니고 싶은 게 아니라 월세나 대출 이자 갚느라 허덕이지 않고 부모님께 드릴 용돈 아껴가며 고민하지 않고 가족들한테 미안한 마음 없이 주말에 한 번은 편하게 외식할 수 있는 삶. 저는 그게 진짜 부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삶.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기회가 매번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같은 후회를 반복할 수는 없죠. ETF 승인, 제도권 편입, 글로벌 기업 채택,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 순간을 놓치면 몇 년 뒤 또 차트를 켜놓고 똑같이 후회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은 늘 위기와 기회를 동시에 줍니다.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그때마다 누군가는 몰락했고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 부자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암호화폐가 제도권에 들어오는 이 시기, 준비된 자만이 새로운 무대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릴 이 코인은 시총 3위에 올라있는 XRP처럼 이미 무거워진 자산이 아니에요. 시작점이 낮기 때문에 앞으로의 폭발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보는 전문가들도 많죠. 예를 들어 불과 몇만 원만 담아도 수천만 원 이상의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 프로젝트의 핵심 기술이 전부 공개되지 않은 상태라 지금 단계에서는 가격도 저렴하고 시가총액도 가볍습니다. 즉 부담 없는 소액만으로도 생각지도 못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저는 이걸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마치 미래의 기회를 미리 예약해 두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로또를 사서 단순히 운에 맡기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코인처럼 실제 기술과 성장 스토리를 가진 종목에 소액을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한 가지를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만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전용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기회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 하고 흘려버리면 또다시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작은 돈이라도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5만원, 10만원이라도 시장 흐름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받아보고 직접 공부해보면서 흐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 여러분께는 큰 경험이 되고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몇 년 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PDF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